안녕하십니까. 클라우드네트웍스 솔루션 기술개발팀의 오종훈입니다. 오늘 저희는 코로나 시대에 새롭고 더욱 정교하게 진화하는 보안 위협에 대하여 각 기업의 보안 담당자들의 어려움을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언택트 시대에 새롭고 진화된 위협을 알아보고 그 위협으로부터 정보보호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인 SAORS와 Phantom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기업의 정보보안이라 하면 기업의 잠재적인 손실을 최소 비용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제어하고자 하는 위험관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보안은 단 한 번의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한 것이죠. 하지만 보안이란 것이 가시적인 성과가 잘 보이지 않다 보니 대부분의 경영진은 효율성이란 말을 앞세워 투자를 줄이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보안에서 효율성이란 투자를 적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지켜야 할 정보의 가치에 대비하여 적절한 금액을 투자하여 보호하라는 의미죠. 하지만 이를 명확히 인지하여 투자하는 회사는 일부 대기업을 제외하고 많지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키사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기업 중 구십구 점 이 퍼센트가 중소기업이고 이 중 칠십팔 퍼센트가 지방에 있어 보안 전문 인력을 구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국내 사이버 위협의 구십칠 퍼센트가 이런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시각각 진화하는 위협 속에서 우리는 한정된 자원으로 보안 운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유연성을 가진 정보보호를 해야 한다고 정보, 보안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안 유연성은 바로 최근 대두되고 있는 오토메이션과 orchestration, 즉 자동화와 통합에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에 마주한 요즘 언택트 시대에 접어들며 사용자들의 업무 환경도 재택근무 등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이로 인하여 협업 도구, 커뮤니케이션 도구 등 빠르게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자산들이 늘어난 것과 동시에 새로운 취약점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안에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들의 아이티 기기 취약점을 이용한 정보 탈취 공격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포티넷의 이천이십 년 상반기 위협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로 인하여 기업 보안의 영역이 기업 중앙에서 개인 영역으로 이동함에 따라 여러 가지 개인용 라우터와 아이오티 기기에 대한 공격이 많이 포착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변환 덕분인지 공격자들은 보호가 약한 부분을 타겟팅하여 기업 네트워크로 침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변화된 환경 속에서 어, 새롭고 광범위해진 보안 위협을 이미 부족한 인적 자원으로 커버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따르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천이십 년 지란지교 시큐리티에서 실시한 국내 중소기업 정보보안 실태조사 정보에 따르면 정보보안 수준 강화에 가장 큰 제약이 되는 원인의 십구 퍼센트가 인력 부족이라 하였고, 백 인 미만의 규모의 기업의 보안 담당자가 한 명 이하인 곳이 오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렇듯 현업에서의 인력 부족은 이미 노출된 문제이자 직면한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버라이즌의 데이터 침해 사고 보고서에 따르면 보안 로그와 경고 메시지라도 제대로 모니터링을 했다면 보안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거나 그 문제를 빨리 해-, 발견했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보안을 위한 패치를 양적인 부분보다 실제적인 위협이 있는 취약점을 먼저 파악해서 관리해야 한다고 보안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즉, 제대로 된 모니터링이나 위협을 파악할 만한 인력 또는 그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면 보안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거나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최근 보안 현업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런 부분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솔루션 두 가지를 제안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사우로스와 Phantom입니다. 사우로스는 취약점 진단 솔루션으로 자산의 취약점을 진단하고 그 결과를 지정된 담당자에게 자동으로 정보를 전달하며 그 조치사항에 대한 이력을 공유할 수 있는 통합 위협 관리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Phantom은 오늘날 사이버 보안팀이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SOAR 솔루션으로 룰 기반의 오토메이션, orchestration과 그에 대한 response, 대응까지 가능한 one solution입니다. 어, 그러면 사우로스에 대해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우로스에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취약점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보안 취약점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씨씨이, 씨더블유이, 씨브이입니다. 씨씨이는 Configuration, 즉 설정에 관한 취약점으로 예를 들어 비밀번호 여덟 자리 이상으로 설정을 해야 한다든가 비밀번호 복잡도 등 잘 설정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뜻합니다. 씨더블유이는 개발자들에 의해 발생된 취약점을 뜻하는 것으로 query 이슈로 인한 취약점 등을 뜻합니다. 이 두 가지 취약점은 이미 기업에서 자체 개선이 가능한 취약점으로 많이 관리를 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씨브이는 제조사로부터 발생된 취약점으로 기업들의 조치가 사실상 불가능한 취약점입니다. 예를 들어 엠에스 오피스에서 취약점이 발견되면 엠에스에서 어떠한 패치를 주기 전까지 기업 자체적으로는 조치가 불가능한 취약점이죠. 최근 이러한 씨브이 취약점을 이용한 공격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씨브이 취약점을 관리해야 한다는 필요성이 상당히 대두되고 있는 것입니다. 씨브이는 약 이십 년 전부터 정의된 취약점인데요. 어, 보시는 표는 연도별 exploit 탐지된 씨브이 비율과 해당 exploit 탐지된 기업의 비율입니다. 오래된 취약점일수록 발견 빈도가 높고 최근 취약점일수록 exploit, 실제 공격 비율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취약점은 오래된 것도 최근 생성된 것도 모두 관리해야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어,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씨브이 취약점을 통한 보안 위협을 경험해 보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 씨브이 취약점은 보이지 않을 뿐 여러분의 자산에 잠재되어 있습니다. 기업에서 사용하는 리눅스, 엠에스 오피스, 삼바 등 여러 제품에 걸쳐 발견되고 있고 최신 취약점뿐만 아니라 과거의 취약점에도 함께 발견되고 있습니다. 또한 개인 사용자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카카오톡 피씨 버전에서도 취약점이 발견된 정도로 취약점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닌 우리 가까이에 바로 밀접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취약점은 학습된 해킹 툴 등을 구매하여 공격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해킹에 성공하여 자산의 제어권을 획득하게 되면 악성 코드, 랜섬웨어 등을 삽입하여 악의적 행위를 일으키는 것이죠. 즉, 알려진 취약점을 사전에 관리하지 않는다면 비전문가들도 손쉽게 공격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대기업의 자료 유출 해킹 사고에 대한 사례입니다. 보시는 공격 시나리오는 북한에서 기업의 취약점을 이용하여 침투하여 악성 코드를 심고 내부 자료를 탈취한 내용입니다. 다행히 그룹 사내로 침투하기 전에 방어를 성공하였지만 이미 각종 자료가 많이 탈취되어 많은 피해를 본 사례입니다. 이렇듯 외부 공격에 대하여 기업 혼자 방어하기 어려워지자 정부는 각 기관에서 위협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금융위원회에서는 기업의 개별적인 방어가 어려우니 금융보안원의 사이버 위협 공유 시스템 등 보안기관과 연계하고 자체 패치를 강화하라는 공문이 내려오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금융보안원에서는 이러한 시스템을 포털로 제공하다가 올해부터는 에이피아이 형식으로만 제공하겠다는 공문도 내려왔습니다. 이렇듯 각 기업은 취약점을 방어하고 위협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이 필요해졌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시스템을 자동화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사우루스를 소개합니다. 사우루스는 위협 동향 분석 및 위험관리 시스템으로 기업 내 자산의 취약점을 탐지하고 이를 담당자에게 자동으로 전달하며 그 이력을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금융보안원, 키사 등 기관과 연계하여 해당 정보를 함께 제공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우루스의 주요 기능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위협 상황을 알려주는 대시보드를 제공하고 있으며 최신 위협 정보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스캔 기능을 제공, 통하여 자산의 위협 정보를 관리하고 위험 수용, 보고서 등 관리자에게 유용한 기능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우루스의 일반적인 구성도로 최적의 보안을 적용한 에이더블유에스에 여러 위협 정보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를 각 기업에 실시간으로 전달하기 위해 디엠지망과 연계하고 데이터를 일방향으로 전달하여 최신 취약점에 대한 빠른 점검을 가능하게 합니다.
대시보드는 현재 기업의 취약점 진단 상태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특히 오늘 <clears throat> 신규 발생된 취약점을 알 수 있고 각종 취약점에 대해 관리 이력, 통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최신 위협 정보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사우루스는 각종 위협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보시는 화면은 보안과 관련된 알에스에스, 에스엔에스 정보입니다. 특히 키워드 기능을 통하여 필요 정보를 더욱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금융보안원, 키사 등 보안기관과 연계한 데이터 또는 그런 정보들을 함께 제공하고 있고요. 어, 위협 아이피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우루스는 취약점 관리 솔루션답게 자산의 정보를 수집하는 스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산 정보를 수집하는 풀 스캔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인프라의 수집 부하를 줄이기 위하여 원하는 자산 정보를 타겟하여 수집할 수 있는 피스 스캔이라는 기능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패치 일정과 맞지 않거나 운영 중인 핵심 시스템에 취약점이 발견된 경우에 당장 패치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이런 경우에 어플리케이션이나 취약점들을 위험 수용 기능을 통하여 이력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타 경쟁 제품과 다르게 사우루스는 기업의 내부 포털 시스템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하여 취약점 발생 시 자동으로 인프라 담당자에게 취약점 정보를 전달해주는 티켓팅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자동화 업무를 통하여 보안 담당자는 업무의 부하를 줄이고 취약점 관리를 이력, 어, 취약점의 이력 관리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사우루스는 최신 보안 정보를 제공하며 이를 이용하여 자산의 위협 정보를 관리하고 보안기관과 연계하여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사우루스를 도입하시면 정부 보안기관과 자유로운 연동과 자동화를 통하여 보안 담당자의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협 정보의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을 제공함으로써 자산의 위험을 빠르게 관리할 수 있는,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어서 빅데이터 융합팀의 이경은 과장이 보안 관제 침해 대응 자동화 플랫폼인 Phantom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클라우드 네트웍스에서 Phantom을 담당하고 있는 이경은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Phantom은 스플렁크 제품군 중 SOAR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선 Phantom 소개에 앞서 에스오씨의 문제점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에스오씨의 가장 큰 문제점은 보안 전문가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아이에스스퀘어 사이버 보안 인력 연구에서는 앞으로 보안 인력이 전 세계 백사십오 퍼센트 증가되어야 되고 우리나라는 이십만 명 수준으로 구만 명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특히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도입으로 보안 인력난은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보안 현장의 기술 수요에 따라 다양한 차세대 보안 관리 도구가 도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리 도구에서 전달되는 수많은 경보는 표준 작업 절차 에스오피에서, 어, 에스오피에 따라 처리가 되어야 되는데 이러한 에스오피조차 미흡한 실정입니다. 또한 이런 절차가 정의가 되어 있더라도 사람이 할 경우 대응 속도가 늦고 비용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온 방법이 SOAR입니다. Security, Orchestration, Automation, Response를 뜻합니다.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각각의 보안 제품을 한 곳에서 컨트롤하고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여 즉각적으로 대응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현재 에스오씨에서는 복잡하고 많은 업무를 담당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쉬운 설명을 위해 오오디에이 루프를 통해 보안 관제의 업무를 나눠봤습니다. 우선 관찰하고 확인하고 의사를 결정한 다음에 대응하는 업무로 프로세스를 나눌 수 있겠습니다. 보안, 보안 운영에서 의사결정과 대응 부분은 대부분 지금까지 사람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해야만 했습니다. Phantom은 지금까지 이러한 수작업으로 처리된 보안 업무를 자동화하여 담당자 의사결정을 돕고 대응을 자동화하는 SOAR 솔루션입니다. 결국 Phantom은 반복적인 일들을 자동화하여 담당자가 중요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또한 케이스 관리를 통해 표준화된 프로세스를 수립하고 빠른 대응을 지원해 보안 관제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Phantom, 아, Phantom의 자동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hantom은 orchestration, automation, collaboration, 이벤트 관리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지만 그중 Phantom은 어, SOAR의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표준화된 프로세스 자동화가 가장 핵심입니다. Phantom은 어, workbook, playbook을 이용해 분석가들의 workflow를 자동화합니다. 우선 표준화 프로세스에 사용되는 workbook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orkbook이란 분석가들의 보안 운영 절차를 표준화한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및 사람이 대응하는 모든 절차를 workbook에 정의한 후 신규 인력의 learning curve를 줄이고 표준화된 대응을 수행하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마지막으로 각 task별 처리 시간을 설정한 다음에 대응 시간을 준수할 수가 있습니다. 어, playbook을 구성하는 블록입니다. 장표에 보여지는 이러한 블록들로 플레이, playbook은 구성이 되는데요. 주로 액션, playbook, 필터, decision, 어, 프롬프트 블록이 사용이 되며 미리 정의된 기능 이외에 추가적인 기능이 필요할 시 custom function 블록을 사용하여 파이썬을 개발하여 custom한 기능이 구현이 가능합니다.
위 화면은 방금 말씀드린 블록을 이용해 만든 playbook입니다. 맥스마인드, 바이러스토탈, 스레드마이너 등을 이용해 분석 후 분석 결과에 따라 alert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직접 endpoint를 컨트롤해 차단 기능을 하는 playbook입니다. 현재 Phantom에서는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백여 개 이상의 playbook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 인력의 투입 없이 간단히 drag and drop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보안 프로세스에 대한 화면입니다. 보안팀에서 이상징후를 감지를 하고 그 이상징후가 정탐인지 오탐인지를 구분한 후 대응하는 데까지 평균 사십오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어, 이러한 문제점은 어, SOAR를 이용해 각 솔루션들과 연동하여 분석, 의사결정, 대응을 자동화함으로써 반복적인 업무를 줄입니다. 그로 인해서 자동화된 분석 대응은 기존 삼십 분 이상 소요되었던 작업을 사십 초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Phantom에서는 삼백 개 이상의 앱과 이천여 가지가 넘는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Phantom은 여러 가지 버전업과 기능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REST 에이피아이를 통해 직접 솔루션 개발 연동도 가능합니다. 모바일 기기에서도 Phantom은 지원되, 지원됩니다. 노트북을 열 필요 없이 손안에서 보안 작업 처리를 가능하며 어느 곳에서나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어디에서나 playbook 실행이 가능합니다. 이벤트를 선별, 동료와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기업들이 Phantom을 도입해 사용하고 있는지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의 유명 보험사인 메디뱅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타벅스, 그리고 인텔과 같은 글로벌 기업에서도 어, Phantom을 사용하여 보안 관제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어, 앞서 소개해드렸던 기업들 이외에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이 Phantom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자, 애플, 피덱스, 어도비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여러 기업들이 Phantom을 도입하고 있고 현재 도입에 성공한 업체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께서도 Phantom을 도입하셔서 성공적인 보안 관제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